안녕하세요, 헷뜨분들, 헷데입니다. 이번엔 첫 사연은 흔한 친구의 사연입니다. 그럼 들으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사 학년 여학생입니다. 저희 동생, 남동생 삼 학년, 여동생 일곱 살이에요. 일곱 살부터 남 여동생이 저를 괴롭게 해요. 현재 저한테 욕을 하죠. 시땡땡아, 개땡땡아, 지땡 등 욕을 퍼붓죠. 그런데 현재 괴롭힘 욕 등이 심해져요. 언제 수업 시간에 상담실을 갔어요. 사 학년 전체로 스트레스 등이 심하다고 상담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잘못하면 자해, 자살까지 할 수 있다라고 상담쌤이 그러셨어요. 저는 눈물이 나올라도 해, 나올라도 해도 참았습니다. 동생이 점점 싫어져요. 저는 동생 괴롭힘에 동생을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동생들에게 너무나 미안해요. 동생이, 아, 동생이 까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많이 힘들겠다. 나도 너랑 똑같은 일이 있는 적이 있어. 그래도 힘들어하지 마. 슬플 때는 울어도 돼. 참으면 스트레스가 더 받아. 그러니 울어도 돼. 동생에게 너무 힘들다는 표현을 해줘. 그러면 동생들도 별로 안 그럴 거야. 아무, 아무튼 힘내. 이만 마치, 마칠게요. 안녕.